안녕하세요. 저는 코칭 경영원에서 경영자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윤동준입니다. 평생 포스코에서 근무하였고요. 포스코에너지 사장을 끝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퇴임해서 저의 달란트를 활용하여 훌륭한 분들의 성공을 도우며 사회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해야 될 그룹 코칭 주제는요, 어, 갈등을 넘어 화합과 상생의 리더십입니다. 어, 우리 모든 조직에서 갈등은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데 이 갈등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하냐에 따라 어, 조직의 성과나 어, 구성원들의 몰입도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에게는 갈등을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이 매우 중요하며 이 그룹 코칭을 통해서 관계 리더십을 배양하여 이런 어떤 갈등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그 씨이오 지식 나눔에서 하는 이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서 미래 경영자로 성장하고자 하는 많은 중간 리더들에게 정말 그 훌륭한 그 프로그램으로 런칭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체 임원으로 십삼 년 근무했고요. 그다음에 씨이오로서 삼 년을 이제 근무했습니다. 아, 씨이오로 근무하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어, 씨이오가 돼서 열심히 하려는 게 아니라 씨이오가 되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된 씨이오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싸워서 이기려 하지 말고 이겨놓고 싸우는 선승구전의 지혜가 필요하고요. 어, 중간 리더들이 지금부터 리더십을 고민해야 그래야 미래의 훌륭한 경영자가 될 수 있으며 이 프로그램이 그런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임원의 역할은 크게요. 구성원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또 성과를 창출할 수 있어야 되며 그 다음에 미래를 대비해서 훌륭한 그 후배들을 양성하는 세 가지의 큰 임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러한 그 세 가지 목표를 잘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구성원들과 함께하는 그 이 화합과 상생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구성원들의 마음을 얻는 게 중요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임원들은 자신 스스로 자신의 스타일이나 강점에 맞는 리더십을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요. 그 해결 방안은 다 자신 속에 있습니다. 이 코칭을 이걸 끄집어내서 어, 그것을 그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코칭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중간 리더들이 참여하시는 중간 리더들이 다들 훌륭하신데 어, 코칭을 통해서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나갈 것인가에 대한 성찰, 그리고 그걸 어떻게 실행해 나갈 것이라는 그런 어떤 계획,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코칭이기 때문에 어, 그런 코칭을 통해서 자신의 관계 리더십을 어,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매년 초에 음, 여러 기업의 신인 임원들을 대상으로 그 리더십 트랜지션, 그 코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그 전문가로서 어, 이렇게 성장을 해서 훌륭한 성과를 냈기 때문에 그 임원으로, 임원으로 이제 승진을 하게 됐는데요. 정작 제가 코칭을 하다 보면 아, 리더십에 대한 준비들이 그렇게 많이 돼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임원으로서 앞으로 훌륭하게 되려면은 어, 리더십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 기업에서 어, 리더십 트랜지션의 어떤 코칭을 제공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에, 정말 그 코칭에 대한, 아니 그 본인의 리더십에 대한 어, 진지한 성찰, 그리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 어떤 방향을 설정하고 어, 본인의 리더십에 대한 자신감을 아, 갖게 되는 게 저로서는 무척 보람이 있었습니다. 예. 미래의 경영자로 성장하고자 하는 그 중간 리더들은 이 프로그램을 꼭 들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 씨이오의 경영과 리더십을 갖춘 강사, 아, 코치들이 함께하며 여러분들과 탐구하고 어, 성찰하고 함께 방향을 어, 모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리더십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자신합니다.